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전부터 요청을 굉장히 많이 주셨던 요 메이크업을 오늘 할 건데요. 잘 나오고 싶어가지고 이제 또 새로운 카메라 테스트도 하는 겸 오늘 새로운 카메라를 렌탈을 해가지고 소니의 A7M4 빌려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데 세팅값을 하나도 몰라가지고 그냥 찍고 있는데 어항 속에 있는 느낌이 된 것 같아요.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새로운 카메라를 사기 전까지는 이것저것 다양하게 찍어보고 뭐랑 저랑 잘 맞는지를 요즘 알아가고 있는 단계여서 제가 혹시 몰라서 아이패드도 같이 놓고 찍어보려고요. 그러면은 제가 기초부터 이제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채비 공간에 어성초 추출물
이 토너를 이용해서 가지고 팩토로 좀 얼굴을 잡아줄게요.
다이소 1등 어성초 토너래요. 다이소가 사실 작년에 색조 이런 콜라보를 진짜 많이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다이소 가서 막 꿀템들 좀 많아가지고 관심 많은데 색조까지 나오니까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써보니까 확실히 괜찮더라고요. 돌아왔고요. 제가 솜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얼굴을 이렇게 좀 눌러주고 시작을 하면은 확실히 베이스가 잘 먹거든요. 기초 단계가 진짜 중요해요. 립트립을 바를 거라서 립밤을 한번 올려주고 갈게요. 코보 요 제품 올려주고 가겠습니다. 시카 앰플 요거 이용해 피부 결에 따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잔털이 제가 많다 그랬잖아요. 그 털 방향대로 눌러가면서 발라주면 좋습니다. 그냥 베이스를 깔기에는 좀 건조한 편이어서 이 친구 얘가 되게 꾸덕꾸덕한데 발랐을 때 진짜 부드럽게 펴 발라지거든요. 화장할 때 밀리지도 않고 겨울철에 진짜 잘 발라줄 것 같은 꾸덕한 거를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되나 했는데 유튜브에서 샵 선생님이 쓰는 거 보고 추천까지 해주셔가지고 바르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 크림을 바를 때는 많이 바르지 않습니다. 그 나이트 케어 할 때는 많이 발라도 되겠지만 메이크업 하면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만. 그리고 제가 이제 베이스를 바를 건데 워터 벨벳이라서 사실 저는 글로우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제가 발라도 괜찮더라고요.
저 이 스파츌라 브러쉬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
저 유튜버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재밌다. <laughs> 제가 이제 한 10월 말쯤 되면 1년이 되거든요. 꾸준하게 근데 벌써 제가 8,000명이 된 거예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갑자기 하루아침에 5,000명이 는 것 같아. 빨리 10,000명 되게 해주세요.
<laughs> 아무튼 감사드려요. 딱 발랐을 때 그 밀착이랑 피부 표현이 괜찮아가지고 건조하지 않아. 제가 요즘 아주 잘 바르고 있어요. 여성분들은 공감하실 것 같아요.
화장하기 전에 내가 옷 입을 옷을 먼저 입어주고 그러고 화장을 하는 게 마음 편하잖아요. 안 그러면은
개시를 해야 되는 새 옷이 있는데 그거를 딱 입었을 때 화장품 묻을까봐 저는 근데 솔직히 좀 그런 게 별로 생각을 안 해가지고 늘 막 입는 편인데 제 친구는 무조건 의류 매장에서 주시는 타월, 페이스 타월을 꼭 쓰고 이제 옷을 입는데요. 옷에 진심인 친구들은 집에 그렇게 페이스 타월을 쓰고 옷을 갈아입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? 저는 진짜 옷방부터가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루나 컨실러 파우더를 이용해서 가릴 부분들을 좀 가려줄게요. 두 가지를 좀 섞어가지고 커버하기 전에 손등에 좀 덜고 요즘 여기 하관이 아주 난리가 나가지고 아우. 근데 저는 컨실러를 처음부터 많이 깔진 않거든요. 마무리 체크할 때 또 컨실러를 올려야 돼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내가 요 정도 해야겠다 하는 부분 좀 가려준다 하는 느낌으로, 제가 메이크업 전공자는 아니잖아요. 근데 어쩌다가 메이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 교실 같은 거를 몇 개월 다녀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자격증도 따볼까? 근데 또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려나 싶기도 하고 뭔가 설명해드리기 또 쉬워지지 않을까. 눈썹은 에스쁘아. 눈썹을 그려줄 때는 뒤부터 무조건 그려주셔야 되고 깔끔스럽게 연출하고 싶을 때는 얘만한 게 또 없더라고요. 얘가 되게 얇으면서도 잘 그려져가지고 뒤에서 앞으로 오는 식으로 그려주시면 눈썹을 잘 그리는 팁은 솔직히 눈썹을 많이 그려봐야 눈썹을 잘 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눈썹 그릴 때는 무조건 손에 힘을 빼야 돼요. 제가 지금 손에 힘을 빼도 약간 좀 진해졌잖아요. 진하게 힘을 팍 주고 그리면 너무 숯검댕이 눈썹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
요즘 딥페이크, 어머 뭐 잠깐만, 아니 내가 뭐 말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뭐가 터지니? 아니 부러졌어. <laughs> 야, 이거 뭘 <laughs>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유튜브? 아 잠깐만, 저 그려야 되는데 이게 뭐죠? 이럴 땐 저는 일단 넣어요. 줄인 다음에 얇은 상태에서 그려볼게요.
눈썹을 이렇게 그렸고
영상에서는 브로우 카라를 안 쓴 것 같은데 오늘은 브로우 카라를 같이 써줄게요.
롬앤의 한올 브로우 카라. 이것도 브로우 카라를 막 하면 진짜 여기 얼굴에 다 묻거든요. 그래서 털을 이렇게 한 올 한 올 쳐간다 이런 느낌으로 발라주셔야 돼요. 조금 순해 보이는 인상 정도만 바꿔줄 거기 때문에 적당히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제가 누디 가을 코랄 메이크업이잖아요. 이 정도로만 쉐딩을 해줄게요. 쉐딩은 이 친구 쓸게요. 그 영상이 제가 잘 나왔나 봐요. 주변 사람들 예쁘다고.
짠! 가을 누디 코랄 그런 느낌으로 나온 제품이어서 이거 문의가 진짜 많았고 립 제품도 진짜 질문이 많았는데 제가 오늘 이걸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. 볼터치 먼저 해주고 그다음에 섀도우 올리는 게 요즘 끌려가지고 발색하기 손으로도 예쁘고 도구를 이용해서 발라주셔도 되는데 컬러를 이용해가지고 블러셔를 해줬던 것 같아요. 딱 코랄 느낌의 컬러여서 이거 두 개를 합쳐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은데.
손은 이 팔레트가 멀티가 돼서 블러셔, 치크, 하이라이트, 섀도우 다 쓸 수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로 사용하기 진짜 활용도가 높거든요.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따가 눈이랑도 연결시켜줄 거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.
아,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? 손으로 바를 땐 무조건 손 깨끗한 상태에서 사용, 안 그러면 세균이 번식되기 때문에 가급적 집에서 손 깨끗하게 씻고 아까 발랐던 이 두 개를 좀 합쳐가지고 눈에도 얹어주고 할게요. 이제 여기 있는 팔레트 이용해가지고 섀도우를 바를 때는 아몬드 정도의 크기로 발라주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컬러로 눈 밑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. 밑에 눈이 경계가 어색하지 않기 위해 퍼트려줄게요. 이렇게. 이 팔레트 써보면서 느낀 게 손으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손으로 했을 때가 뭐랄까 더 안 뭉치고 더 잘 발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퓨러를 이용해서 찍어줄게요. 필리밀리의 가닥 속눈썹 이용해서 속눈썹 붙여줄게요.
이게 되게 초보자분들이 붙이고 빠르게 붙이기 편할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리는데 제가 그날 붙인 속눈썹도 이 친구였던 것 같아요. 붙이고 와볼게요, 여러분.
그 다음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주면 되는데 좀 헤이즐넛한 브라운 컬러인데 정말 요즘 잘 쓰고 있는 친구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. 눈 밑에를 좀 트여주면서 애교살까지 그려줄 수 있어가지고 이걸 진짜 자주 쓴단 말이에요.
이게 진짜 잘 그려지면서 트임을 되게 잘 해줘요. 확실히 한 거랑 안 한 거랑 봤을 때 얘가 조금 더 안 칼져진 느낌? 그리고 이게 코랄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애교살도 똑같이 응? 하고 웃으면 생기잖아요. 여기를 잡고
저는 과한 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림자 정도로. 그리고 여기서 스머징을 해주면 된단 말이죠.
여기도 마찬가지로
근데 저도 그 메이크업 찍고 편집하면서 느꼈던 게 아, 이거는 좀 사람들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다, 많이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감사하게 많은 분들이 또 물어봐 주셔가지고 감사드렸어요. 또렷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브라운 컬러랑 브라운 마스카라를 한 번만 더 연결을 지어줄, 제가 진짜 요즘 잘 쓰고 있는 파이브파이브 브라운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얘가 되게 얇거든요? 얇게 올라와서 얘를 언더만 좀 터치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그런 트위저를 이용해서 눈을 조금, 아까 말씀드렸던 게 요즘 딥페이크가 진짜 많아졌잖아요. 그래서 딥페이크 관련해가지고 몰카당한 썰 이런 거를 갑자기 딱 생각나서 여러분들한테 풀까 생각을 했는데 너무 길어질까봐 지금 풀지 다음에 풀지 고민이 돼요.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요. 그날 썼던 거는 제가 페퍼민트 컬러를 쓴 것 같은데 오늘 들고 온 게 클라우드 컬러거든요. 요거를 근데 아주 살살만 발라줄게요. 이게 되게 핑크기가 많이 들어가지고 적당하게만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살. 우리 요 팔레트 아직 안 끝났거든요? 요거 다시 꺼내와서 요 펄대기 있죠? 눈의 앞에 연하게 그어주면 확실히 또 은은하게 애교가 나오거든요. 요 두 가지 컬러를 섞어가지고 제가 하이라이터 식으로도 한번 표현을 했거든요? 그거 같이 해줄 건데
내가 조금만 더 볼터치를 영상이니까 영상이 잘 보이기 위해서 한 번 더 볼에다가
두 가지를 섞어줘요. 손으로 이렇게처럼 올려주면 돼요. 이게 막 와 드라마틱해 이런 건 아닌데 은은하게 예쁘게 연출되더라고요. 얘랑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광이 나더라고요. 확실히 제가 지금 거울을 보는데 엄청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쪽이랑 안쪽만 봐도 달라요. 또는 로지를 이용해서 립 라인을 한번 짜줄게요.
이렇게.
제가 오늘 바르는 컬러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이게 입술 컬러 라인만 똑 그리면은 안 예쁘거든요. 은은하게 여기 안쪽도 칠해줄게요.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로. 그 다음으로 이제 립만 발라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할 건데 거의 웨이크메이크 온 특집인 것 같아요. 웨이크메이크에 이번 또 새로 나온 컬러 이 두 가지를 같이 섞어줬었는데 핑크빛 베이스를 한번 깔아주고 위에다가 코랄을 얹어줄게요. 이게 베이스로 바르기 진짜 예쁜 컬러더라고요. 그리고 매트 립을 원래 그렇게 별로 안 좋아했는데 제가 이번에 바르면서 너무 괜찮은 거예요. 이번 신제품들이 너무 제 마음에 다 들어가지고 아, 뭐야? 하면서 마음에 들었다고 한다. 제가 평소에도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진짜 잘 쓰긴 하는데 이번에 나왔던 출시된 제품들이 특히 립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것도 같이 발라줄게요. 여기는 이제 이 안쪽을 채워서 근데 립 브러쉬가 없어도 이게 진짜 스무딩이 잘 돼가지고 그냥 바르셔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입술 블러 처리한 것처럼 약간 블러셔 좀 덜한 것 같아요 하면은 립 발랐던 거 있죠? 요거를 같이 올려주면 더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예쁘게 바를 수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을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머리를 이런 식으로 그냥 하고 찍었던 것 같아요. 옷만 그때 그 옷으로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<laughs> 그래도 다행히 아이패드로도 같이 찍어가지고 아이패드 색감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을 했던 거를 좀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셔가지고 튜토리얼을 이렇게 찍게 되었고 좀 재밌는 썰은 추후에 같이 메이크업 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거의 그냥 메이크업만 한 영상이 된 것 같은데 제 영상 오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그러면 저는 가볼게요. 안녕!